안녕하세요. 송인웅입니다. 제가 오늘 그 벽면에 있는 그 덩굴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그 아파트 벽면에 있는 덩굴을 바탕내서 영상을 찍습니다. 얼마 전에 국민 배우 일용엄니 김수미 씨가 돌아가셨는데요. 나이야 75세. 제가 이제 한 8년 전서부터 주창했던 150살까지 88 사자는 15088로 따지면은 딱 반밖에 못 살고 돌아가신 건데요. 아, 정말 김수미 씨, 정말 너무나 멋진 연기를 하셨고, 설마 그분이 이렇게 일찍 돌아갈 줄은 생각을 못했었죠. 온 국민들이 애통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더 깜짝 놀란 것은 김수미 씨가 고혈당 쇼크사했다는 거거든요. 고혈당이 이제 쇼크사했다는 건 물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고혈당이 올랐고 그것 때문에 돌아가신 건데, 결국은 당뇨 때문에 돌아가신 거잖아요. 당뇨는 사실 우리 60대나 우리 대부분이 이 대사성 질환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갖고 있던 질환이잖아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당뇨, 이건 대사성 질환이라는 건 다들 알고 있는 거고, 즉 먹는 것에 의해서 오는 질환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치유 안 되고 계속 만성질환이 되면은 많은 다른 질병들을 갖고 오죠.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혈관 질환으로 제가 이제 뇌졸중도 왔었고 고관절도 왔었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지금 동종요법 천연치료제라는 새로운 새롭게 대두된 그 천연치료제를 먹고 완전 치유가 됐습니다. 완전 치유된 것은야 뭐 혈액 검사 해보면은 그 결과지로 나타나는 것이니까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요. 하여튼 제가 완전 치유된 그런 경험을 갖고 있고, 그래서 제가 공부한 바 건강 컨설턴트가 돼서 이제 지인들의 건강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게 됐는데요. 사실 당뇨, 누구나 다 갖고 있는 당뇨를 또 제 주위에도 많이 당뇨를 앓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마땅한 치료 방법이 없다 보니까 현대의학에서 의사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평생 먹어야 할 거라고. 그러나 평생 먹는다고 해서 이렇게 고쳐져야 되는데 고쳐지지 않고, 또 당뇨약이 혈관 확장제 같은 이런 쉽게 얘기하면 그런 약을 먹다 보니까 결국은 일시적으로 혈당 수치를 낮출 수는 있지만은 원인으로 없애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화학약은 부작용이 있는 거고, 부작용 100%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국민 건강이나 또 제 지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건강 콘서트에 대해서 동종요법 천연치유제를 대해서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의 경우가 제가 이렇게 나섰기 때문에 혈관 질환도 나설 수 있다. 원인 치유될 수 있다. 즉 혈관 청소를 함으로써 콜레스테롤 수치를 바꾸고 불균형을, 우리가 만병일독란 있잖아요. 만병일독란 말이 모든 병이 독 하나에서 나온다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어떤 의미에서는 모든 질환은 피에서 나온다 이런 말과 똑같은 얘기, 같은 의미거든요. 그래서 피만 깨끗하면은 웬만한 질병은 없습니다. 특히 이런 당뇨, 고혈압, 고지혈 같은 경우는 피가 깨끗해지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의 건강을 자기 스스로가 책임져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누구도 대신 아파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많은 분들에게 그 동종요법 천연치유제를 알리는 일을, 이걸 사명으로 알고 세이프트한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열심히 알리는 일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안타까워서 공연배우 일용엄니 김수미 씨의 사망 소식을 듣고 애도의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기 위해서라도, 자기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건강 공부 하도록 합시다. 알아봅시다. 지금 많은 지금 의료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그래서 건강 장수하면 모두가 다 15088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송인웅이었습니다.